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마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둘째 날이죠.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천이십육 년 하루하루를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으로 살아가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부어지도록 저 여러분이 오늘 예수님이 어떤 마음으로 사셨는가 또 보고, 우리 신앙의 샘플이 예수님 아닙니까? 예수님처럼 살고 싶다. 그렇죠. 예수님의 그 은혜 때문에 예수님의 삶을 사는 작은 예수로 살고 싶은 게 모든 거듭난 예수님의 보혈을, 은혜를 입은 사람들의 소망이죠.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다. 예수님처럼 살고 싶다. 예수님 그 한 자락이라도 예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면 감사하다, 감사하겠다. 그런 인생이 되고 싶다. 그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이죠. 그래서 성경은 그 마음으로 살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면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거죠. 생명이 있고, 생명이 있고, 회복이 있고, 치유가 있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음이 있고, 거듭남이 있고, 하나님 나라가 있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자기를 드리는 귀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마음이 바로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의 마음 온전히 품는 이천이십육 년, 그래서 우리 각 사람이 걸어다니며 무슨 일을 하며 만나는 사람마다 마음의 감동이 있고 또 하나님의 그, 어, 마음이 품어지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고 싶은 마음들이 생기고 인간적인 방법이 내려놓아지고 자기 고집이 내려놓아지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온전한 임재가 있는 귀한 복된 인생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 오늘 이 둘째 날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배우는 또 그런 길을 걸어가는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본문은 참 간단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렇게 얘기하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어, 자기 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이렇게 내려놓음이죠. 그러니까 이 평소에는 참 설명하고 설교하기가 어, 이렇게 뭐라고 얘기할까요? 맨날 목사님 이렇게 자기 부인 내려놓음 뭐 이런 얘기를 한다 그럴까 봐, 아유 저기 저 목사 맨날 저 얘기만 하네 그럴까 봐 잘 안 하는 본문이죠. 그런데 또 몸이 좀 이렇게 불편하고 아프고 또 혼자 있고 또 묵상을 하고 이런 일이 저는 이제 예수님을 생각하게 되고, 예수님을 생각하다 보면 꼭 어느 순간에 마음이 머무는 지점은 빌립보서 이 장이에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 그렇죠. 내려 멈추게서, 멈춰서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뭔가를 원하시는 거잖아요. 내가 어, 가지고 있는 마음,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 이렇게 어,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그것을 어, 안전하게 받기를 원하시는 때가 항상 멈춰서는 때였던 것 같아요, 저에게는. 그래서 뭔가를 고백하고 뭔가를 드리는 시간이 항상 저에게는 멈춰서는 시간이었고, 그 멈춰서는 시간에 뭔가를 내 마음을 드리고 내려놓고 포기하고 나서 하나님 뭔가 이렇게 다른 기름 부으심, 다른 은혜, 다른 마음, 이 다른 임재가 있었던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멈춰서면 또 이렇게 문득문득 열심히 살죠. 열심히 살다가 어느 순간에 탁 멈춰서서 멍하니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또 움직일 수 없고 뭐 정신이 막 없는 그 상황에서 바라보게 되는 분은 예수님이시고 어, 묵상하게 되는 본문은 바로 요 예수님의 삶을 한, 한마디로 설명하는 요 내용입니다. 어, 자기 내려놓음, 십자가, 그리고 하나님의 이 부활, 생명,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가 머무는 바로 예수님의 믿음입니다. 아, 이번 주에도 계속 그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삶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뭐 몸이 아프기도 하지만 몸 아픈 거는 이제 뭐 별로 저에게는 어려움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잘 설 수 없어서 이렇게 기대서 먹고 기대서 얘기하고 아픈 분들에 대한 마음들이 많이 생기고 또 그분들의 이 회복을 기도하게 되고 그렇죠. 아, 이제 그 예수님을 이렇게 좀 따라가다가 보니까 어느 순간에는 더 높은 이 순종이 요구될 때 예라고 얘기가 되고 조금 더 강도 높은 희생이 또 보일 때도 괜찮습니다라고 어느덧 얘기를 하게 되는 이유는 이제 예수님 때문인 것 같아요. 저는 이기적인 사람이었거든요. 조금 아프면 싫고, 그리고 피해 오면 예, 이렇게 클레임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요구하고, 그렇지 않으면 아웃사이더로 이렇게 지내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 예수님을 이렇게 만나고 따라가다 보니까 어, 어느덧 아, 내 컨디션보다는 음, 그렇죠. 내 스타일 뭐 컨디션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하면 나타날까, 이 생각을 제가 하게 됩니다. 음, 그렇게 어떻게 그렇게 되네요. 참 신기한 일이에요. 아주 이기적인 사람이었는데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위해서 너무 이기적인 시간과 에너지를 쓰던 사람인데 이제 그런 게 그렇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까. 어느덧 이제 많은 시간을 지나온 것 같고 이제 오십 도 중반이 <laughs> 돼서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일할 수 있는 시간이 몇 년이 될까? 한 이십오 년 될까? 그렇죠. 이십 년은 스무 살까지는 뭐 모르고 살고, 그 이십 년은 뭐 마흔까지는 예수님 만났지만 예수님이 더 힘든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저를 이렇게 다루시느라고.
그 이제 사십에서 지금 이제 한 십오 년 정도 하나님 저를 좀 사용해 주십시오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면서 지내왔는데, 그러면서 깨닫는 것은 참 감사하다. 이런 나를 사용해 주시고 또 이런 나를 사용해 주실 뿐만 아니라 아, 저에게 정말 이렇게 기도의 제목 있잖아요. 다음 세대 청년들이 막 아, 즐거이 하나님께 헌신하는 그런 귀한 꿈들을 주셔서 오히려 제가 오히려 헌신의 그 열매와 기쁨이 저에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복된 것 같아요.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으니까. 아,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한, 그렇죠. 건강하게 이제 일할 수 있는 어, 시간. 요즘은 이제 백 세 시대라고 하지만, 예, 힘껏 모든 곳을 많이 와, 이렇게 다니면서 일할 수 있는 그 시간 동안 남은 시간을 생각해 보니까 내가 어떻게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에 머물 수 있는 방법이 무언가를 골똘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도 요 본문에서 눈이 이렇게 머물렀죠. 첫 번째 보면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온전한 헌신, 온전한 굴복, 온전히 드려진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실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이 퀄리티 자체가, 이 네이처, 이 존재 자체가 완전하다, 하나님이다, 이걸 강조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능력이나 뭐 우리의 어떠함, 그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다는 게 아니고 그 모든 것이 있지만 온전히 완전히 하나님께 자기를 내어드린 한 사람 예수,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한 사람 예수, 하나님께 온전히 굴복된 한 영혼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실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놀라운 본문처럼 보입니다. 그러니 제가 이 본문에서 눈이 안 갈 수가 없어요. 뭐 변변하게, 그렇죠. <laughs> 가진 게 별로 없는데도 불구하고 변변하게 없으니까 더 내려놓을 수 없는 게 우리의 마음이죠. 그 뭐 그렇죠. 뭐 좋은 퀄리티, 좋은 대학, 뭐 좋은 그 직업이 있는 분들이 그냥 탁 내려놓으면 아, 참 훌륭하다 그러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예. 근데 우리 사람은요, 그 똑같은 자리에서 넘어지는 것 같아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많던 적던 그게 내려놓아지지 않는 존재, 그게 바로 우리고, 내려놓음이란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어려운 일이지만 가장 고귀한 일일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발견하게 됩니다. 이유는 하나예요. 믿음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받으시고 내어놓은 그릇, 비어있는 것은 반드시 채우고 비어있지 않은 것은 채울 수 없으며 비어있는 것만 채우고 온전히 드려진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생명의 일을 하신다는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도 어, 참 음, 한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온전한 순종, 온전한 굴복, 완전히 드려지는 그 일을 기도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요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성과와 행위보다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가 드려지길 기도하, 기대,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 드려지면 받으시고 받은 것은 하나님께서 축사하셔서 놀랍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신다. 드려진다는 건 어떤 걸까요? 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런 거죠. 하나님, 제가 여기 있고 제가 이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고 제 마음은 이렇습니다. 근데 하나님 받으시고 정말 이것이 하나님께 도움이 되시면 하나님 사용하시고, 때로는 하나님 이것이 드렸지만 불필요하시면 박살내시기도 하고 버리시기도 하셔도 무방합니다. 예, 그러나 하나님, 저는 저의 모든 걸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이 사실은 쉽지는 않죠. 그러나 이 고백을 할 수 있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그런 고백을 하는 사람을 찾고 계실까? 오늘 예수님이 히브리서 칠 장 이십일 절 보면 성부가 성자에게 이렇게 얘기하실 때 예수님이 변개하지 아니하고 정말 그 십자가를 지고 제사장이 되겠다고 고백하는 결정, 결심, 마음, 그 마음 있고 그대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삶을 사는 이 모습이 빌립보서 이 장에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래요. 뭐 직장 다닐 때는 내가 전공한 거 이거 가지고 내가 성공하리라. 그거 내려놓는 게 왜 그렇게 어렵고, 그 전공 내려놓는 게 왜 이렇게 힘들고, 정말 그거 없으면 죽을 것 같고, 그거 지나 보니까 그렇지도 않네요. 우리가 이 붙들고 있는 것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힘들게 사는 것, 내려놓고 하나님이 다시 주시면 비전이 되는 것이요, 내려놓고 가져가시면 자유가 되는 것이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뭐 어, 드려서 하나님께 도움이 되시면, 물론 <laughs> 하나님께 도움이 되거나 하나님 필요해서 받으시는 분은 아니죠. 그냥 하나님 우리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런 건데, 하나님 도움이 되시면 하나님 이거 사용하시고, 하나님 이게 불필요하면 또 깨뜨리시거나 버리셔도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온전히 붙들려서 이 마음이 이 하나님이 부어지는, 채워지는 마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 그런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브라함도 그랬죠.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그럴 때 그 미션, 그 명령은 아들을 번제로 드릴 것인가 말 것인가의 테스트가 아니고, 사실은 예, 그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이 모든 것이 될 수 있다고 믿느냐, 그 마음, 그 인생 온전히 하나님의 약속이 그 마음을 다 채울 수 있다고 어, 믿느냐, 그거에 대한 테스트 아니겠습니까? 뭐 아브라함만 그랬습니까? 우리가 요즘 그 보는 야곱, 베냐민, 이르면 이르리로다. 이 자아의 이 쑥 빠져나오는 고백, 이 고백이 얼마나 놀라운 고백이며, 그러면서 베냐민 내어놓으면서 그 형들 통해서 요셉을 만나고 고센 땅에 가서 이 가족 기업의 칠십여 명의 사람들이 이백만 명의 민족 기업으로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그 시작이 이르면 이르리라. 이 내려놓음, 온전한 순종, 완전한 신뢰, 완전한 굴복, 이게 수치고 비참함입니까? 때론 우리는 굴복이라는 단어가 일제강점기를 지냈던 우리나라 사람들에겐 굴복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거북한 단어예요. 물론 저도 그랬죠. 근데 그것은 일제강점기를 겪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선악과 먹고 자기가 주인된 사람들에게 누구나에게 거부감이 드는 단어가 바로 굴복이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성경에서의 이 굴복은요, 오늘 예수님을 통해서 배우는 것은 온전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 이 기름 부으심, 놀라운 권능과 능력의 통로가 바로 굴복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굴복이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이 능력을 베푸실 수 없고, 온전한 헌신 이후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일들은 뭐 성경의 놀라운 기적 같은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한 가지는 완전한 헌신, 온전한 드림, 그리고 완전한 굴복, 이런 단어입니다. 아, 목사니까요. 기준은 정확히 얘기를 해야 되죠. 우리가 삶에 치고 또 일상이 힘들고 그렇지만, 그러나 성경에서 저와 여러분이 닮고 싶은, 따라가고 싶은 그분 예수 뿐만 아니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을, 이 마음으로 품으면, 이 마음으로 살면, 이제 빌립보서는 이 삼중고의 상황이잖아요. <clears throat> 예, 내분, 가난, 외부적인 핍박 이거거든요. 관계의 어려움, 내분, 그리고 인간의 근본적인 이 필요가 부족하는 가난, 그리고 예수님을 믿어서 생기는 외부적인 이 핍박, 이거에 대해서 <clears throat> 한 가지 솔루션을 제안, 제안, 제안하는 것이 바로 이거, 이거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여러분, 내 삶이 팍팍하고 힘들고 버겁지만 이 마음 품어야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 이 마음 품어야 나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산다. 이 마음 품어야 내가 하나님의 통로가 되고 기름 부음이 있고 사람들을 살리는 일이 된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권면입니다. 할 수 없는 것을 하라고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 아니죠. 예, 우리 인간의 능력이 요만큼인데 그 이상을 기대한다면 만드신 분의 그 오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예수를 주시고, 또 예수를 우리, 우리 가운데 샘플을 보여주시고, 또 그것을 모자라서 예수를 우리 안에 넣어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심장 안에 예수의 마음이 품어지고 정말 완전히 예, 이 십자가의 그 일 통해서 온전한 부활과 생명과 영광이 있다는 것을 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권면입니다. 예, 저와 여러분이 조금 더 그 하나님 앞에 계속 나아가서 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적어도 일월 한 달은 우리가 이 기도를 계속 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 인생 드릴게요.
하나님 어디에 쓰실지는 모르겠지만, 쓰일지는 모르겠지만 드리기를 원합니다. 아, 모든 걸 다 가지신 분이지만 어떻게 나를 그렇게 원하시고 찾으시는 그 하나님께 나를 드립니다. 이 마음이 당신의 어, 온전한 임재가 있는 마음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 여러분, 이, 이 마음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마음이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마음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마음이고, 그리고 우리가 물속에도 또 불 속에도 들어가도 예, 그 물불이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더 강력하게 만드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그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 내려놓을 만한 거 다 좀 내려놓는 저희 일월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저는 이건 싫어서 안 되고요. 이 사람하고는 이렇게는 못 지내고요. 저는 이런 이렇게는 안 되고요. 이거는 괴롭고요. <laughs> 네, 우리 개인적인 취향, 기호, 스타일, 뭐 시간, 계획 뭐 이런 것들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으면서 하나님이 담으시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담기는 사람. 지난 화요일 날 설교 때 한 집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설교 듣고 깜짝 놀랐어요. 저는 이 그릇에 제가 원하는 것만 담고 있더라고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요. 우리가 그렇습니다. 하나님 뭔가를 담아주셨는데 우리 마음에 안 들으면 토해내고 뱉어내고 내가 원하는 것만 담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득 채워져서 생명이 흘러가려면 예, 하나님이 담아주시는 거, 그러려면 내가 고집하는 것 위에 기름 부음이 있을 수는 없겠다. 여러분, 내가 고집하는 거를 내려놓는 일월 됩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예, 구하는 일월 됩시다. 내가 원하는 걸 딱 붙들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렇게 이게 같이 양립할 수 없는 구조 아닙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거, 부담스럽게 다가오는 그거를 하고, 예, 나는 평생 이렇게 살았어. <laughs> 아니요. 그 때문에 우리가 기름 부음이 없는 것 같아요. 예, 하나님의 영광에 머무는 거는요, 어, 정말 이 마음입니다. 하나님, 순순히 제가 주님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여러분, 일월 달에 그 귀한 기도 저희가 드려서 예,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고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이 펼쳐지는 복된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예, 온전하게 거룩하게 드려진 그릇만 채우십니다. 비어있는 그릇은 반드시 채우십니다. 하나님, 그래서 저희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하나님께 진정한 드림, 온전한 순종, 완전한 굴복의 사람들이 되기를 기도하오니 하나님 오셔서 받으시고 또 임재하시고 또 생명 흘러가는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은총이 깨끗한 그릇, 예수의 마음 품는 그릇 되기를 원하는 한 분 한 분의 인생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